바로잡기 500만 전라도민연대 상임집행위원장 박형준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 자리에 우리 역사 바로 세우기 위한 자리 만들어주신 가야사 바로잡기 경남연대 이순일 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함을 올리겠습니다. 저희 전라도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아주 짧습니다. 우리 광주광역시, 전라남도, 전라북도 3개 지자체가 전라도 정령 천년을 맞이해서 우리 전라도가 어떻게 생성되고 발전되고 해왔는가를 기록하기 위해서 전라도 천년사라는 책을 발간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그 전라도 천년사 속에 우리 전라도를 외놈의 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분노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촛불을 드신 분들이 여기 와 계십니다. 여러분들 청양골 아시죠? 남원에서 그 전라도 천년사의 왜곡된 부분을 바로잡을 촛불을 들어 올려주셨습니다. 우리 양경민 집행위원장님, 박성만 집행위원님 다들 멋지게 시작해 주셨습니다. 그 촛불은 광주에 또 전북에 전남에 햇불이 되었고 대한민국의 햇불이 되었습니다. 전라도 천년사의 봉정식을 우리의 힘으로 막아냈습니다. 그리고 그 교묘하게 숨어서 무조건 출간하고 다음에 내용은 바로 잡겠다던 친일 사업으로 물들었던 현창위원들에게 먼저 공개해서 잘못된 점을 낱낱이 밝히겠다는 약속까지 받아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. 경남도 할 수 있습니다. 가야도 바로 잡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 어떠십니까?